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동희님. 수강 신청 문의해 주셨는데, 안녕하세요. 몇 가지 질문 사항 있어서 질문 드립니다. 일월 한 달 내내 다른 어학원 칠오공반 다녔는데 이월 달에 물리적으로 힘들 것 같아서 니콜 선생님의 인강을 들으려고 합니다. 엊그제 토익을 처음 봤고, 어, 모의 토익 같은 경우 이게 맞춘 개수죠. 그쵸? 음, 그리고 파트 투가 가장 취약합니다. 어, 그리고 첫 시험을 본 상태로 점수는 나와봐야 알겠지만 오백오십에서 육백 점 나오지 않을까 합니다. 일단은 두 달 동안 혼자 열람실 다니면서 기본서 받고 한 달은 학원에 다녔습니다. 목표 점수는 이월 안에 팔백 점대입니다. 했어요. 음, 근데 지금 살짝 무리가 있는 게, 그러니까는 점수, 뭐, 파, 원, 원하는 목표까지 가는데 무리라는 게 아니라 기간이 너무 타이트한 게, 어, 첫 시험 점수가 지금 안 나와서 모르겠지만 본인이 첫 시험을 본 상태로, 상태가 한 오백오십에서 육백이라 그랬어요. 근데 이월 십사일 시험이 있고 이십팔일 시험 있고, 그러면 최종적으로 한 달에 이백오십 점을 올려야, 오백오십이라고 했을 때, 어, 이백오십을 올려야 팔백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정말 빡세게 공부를 하셔야 돼요. 음, 정말 빡세게 공부를 해야 되고 삼월 달 시험까지는 고려하고 계세요. 이게 안 나온다는 게 아니라 내 생각에는 이전에 그 두 달 동안 혼자서 기본서 봤다고 했잖아요. 사실 이때 나를 만나서, 어, 그 인강으로, 어, <laughs> 직접 말고 그죠? 어, 이때 이 두 달 동안 어, 나를 만나서 인강으로 공부했으면 훨씬 더 빨리 나오지 않았을까 싶어요. 왜냐면 혼자 공부하는 거는 굉장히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딱딱딱딱 찝으면서 올라가는 게 훨씬 굉장히 빠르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스케줄을 딱 정리를 해드릴게요. 지금 들어야 되는 건 칠백오십 시리즈예요. 칠백오십 엘씨, 알씨. 근데 지금 엘씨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좀 취약해요. 뭐가 취약하냐면 일 파트도 일곱 개가 열 개 중에 일곱 개가 높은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일, 이 파트가 좀 비교적 취약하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엘씨가 좀 약했다. 기본적으로. 삼, 사 파트는 음, 그래도 일, 이 파트에 비해 잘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 얘기는 쪽, 즉, 어, 독해 쪽, 문법 쪽, 알씨 쪽이 엘씨보다는 더 낫다. 이 얘기예요. 이걸 반영해주고 있는 거거든요. 음. 그런데 점수는 진짜 미친 듯이 올려주는 그 효자는 누구냐면 엘씨예요. 그래서 이번 한 달 동안 엘씨를 정말 파야 됩니다. 학생들이 공부를 하다 보면 필이 받아서 문법 공부를 그렇게 열심히 해요.
문법 공부가 오 파트 사십 문제밖에 안 되잖아요. 엘씨는 백 문제예요. 그리고 엘씨는 한 달에 막 백 점에서 백오십 점 막 쭉쭉 올릴 수 있는 파트거든요. 그리고 특히 이렇게 일, 이 파트가 많이 틀렸던 경우는 충분히 더 가능해요. 그러니까 엘씨, 그렇다고 알씨 하지 말란 얘기 아니에요. 어, 엘씨의 총 공부 시간에 한 사십 퍼센트 정도는 가져가 주셔야 돼요. 자, 칠오공 엘씨 들으시고 칠오공 알씨 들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어, 육 파트가 또 저것도 점수 올릴 건데 오 파트가 아주 나쁘진 않아요. 음, 아주 나쁘진 않은데, 어, 그에 비해 육 파트가 본인의 가-, 본인이 가지고 있는 오 파트의 실력을 육에서 못 끌어내고 있어요. 그래서 육 파트도 어떤 식으로 공부해야 되는지도 한번 살짝 정리를 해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하루에, 음, 칠오공반 들었었다 그랬죠. 어, 칠오공반 들었는데 근데 점수가 칠오공반을 들을, 어, 들은 점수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칠오공에서 저랑 다시 하시되 지금 한 달 내내 미친 듯이 토익에 집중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정리를 해드릴게요. 매일매일 반드시 매일, 여기서 매일이라는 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얘기하는 거예요. 자, 매일매일 실제로 현장 수업 나오는 것처럼 들으, 들어주셔야 되고, 각각 엘씨 두 강, 알씨 두 강, 두 강씩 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총 네 강이 되죠. 그리고 인터넷 강의의 법칙이 있어요. 그럼 내가 네 시간을 수업을 들었죠. 그러면 네 시간, 최소 네 시간은 복습 시간을 가져줘야 되는 거예요. 선생님 수업 들을 땐 이해가 막 쏙쏙 돼. 근데 그게 암기되어서 내가 문제풀이로 뽑아내지 않으면 아무 소용없는 거예요. 반드시 외워주셔야 돼요. 음, 그러니까 복습 시간이 있어야 된다고요. 반드시. 그리고 복습은 항상 누적 복습입니다. 누구나 한 번 복습했다고 그게 머릿속에 남아있지 않아요. 반복, 반복, 반복해서 이 두, 뇌에서 단기 기억 저장소에서 장기로 옮겨줘야 되는 거예요. 자, 누적 복습은 어떻게 하냐면, 자, 바로 노트를 하나 준비하세요. 새거 하나. 그래서 노트 맨 위에다 오늘의 날짜를 쓰세요. 이월 삼일, 이월 사일 이렇게 날짜를 쓰세요. 그리고 그날 공부한 거 공부하면서 수업 들으면서 복습하면서 정리하면서 외울 거 있죠. 어휘나 내가 외우라 그랬던 거 뭐 그런 것들 외울 거를 엘씨에서도 마찬가지고 엘씨, 알씨 다 한 번에 한 페이지. 그러니까 그 날짜 쓴 데다가 딱 정리를 하는 거예요. 페이지 넘어가도 상관없죠. 근데 어쨌든 그날 공부한 거에서 외울 거 있죠. 책에 여기저기, 노트에 여기저기 써놓은 거는 잘 안 찾아지고 안 봐져요. 그냥 내가 외울 걸 한 번에 다 정리를 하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날 어제 공부한 거 다시 한번 외우고 그 다음날 거 또 정리하고. 그럼 셋, 셋째 날이 됐어. 그럼 첫째 날, 둘째 날 공부한 거 복습하고 셋째 날 거야. 넷째 날 일, 이, 삼 일차 공부한 거 복습하고 사 일차 거 공부하고 이렇게 계속 누적을 해나가야 돼요. 반드시. 그 부분이 또 약하지 않았을까 생각해요. 음, 그 전에 내가 이것도 수업 시간에 아마 계속 얘기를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엘씨 복습은 어떡하냐. 엘씨는요. 일단 일, 이 파트는 계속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듣는데 그냥 아무렇게나 들으면 안 돼요. 멍 때리고 듣고 이런 거 소용없어요. 항상 문제를 풀면서 듣는 거예요. 내가 수업 시간에 나랑 문제 풀었어요. 그쵸? 그러면 눈으로 문제 보면서 실제로 문제 다시 푼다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푸는 거예요. 계속. 그래야 집중도 되고 문제 푸는 훈련도 되는 거예요. 평소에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흘려버리듯이 듣잖아요. 그럼 시험장에 가서도 흘려버리듯이 듣게 돼요. 자, 그렇게 칠오공반이 총 이십 강이니까 열흘이면 딱 끝나요. 그러니까 이 주면 끝나는 거지. 이 주 끝내고 이월 십사일 토익 시험 보러 가는 거죠. 음, 오늘 시작하면 이월 십사일까지 완전 완강은 아니겠지만 어쨌든 거의 끝까지 가는 거죠. 음. 자, 그리고 나서 팔오공 반을 가는 거예요. 팔오공 반에서는 문제풀이 위주예요. 근데 문제풀이를 막 문제풀이를 되게 많이 하는 건 아니고 이것도 역시 문제를 어떤 식으로 푸는 건가 내가 푸는 방식대로 그대로 따라오면 되는데 그거는 그때 가서 다시 한번 상담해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목표가 팔백 이상이기 때문에 팔오공 반까지는 가주셔야 돼요. 네. 아, 그리고 내가 이 얘기를 안 했네요. 칠 파트 열 시간에 끝내는 팔 세븐, 파트 세븐도 해주셔야 되거든요. 음. 파트 세븐은 원래 제가 하루에 두 강씩 들으라는 경우 그렇게 많지 않아요. 어, 하루에 한 강씩 들으라고 하는데 지금, 어, 동희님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최대한 이월 달에 끝내야 하고 칠오공 반을 지금 다녔었기 때문에 음, 그래서 두 강씩 권해드려요. 매일 한 강씩 들을 때는 엘씨 한 강, 알씨 한 강, 칠 파트를 언제 듣냐면 알씨 십일 강째부터 같이. 어. 그러니까 지금 약간 좀 무리일 것 같아요. 그러면, 음, 요거 시간 조절해서 한번 넣어보세요. 저, 내가 생각하기에는 지금 엘씨 두 강, 알씨 두 강 이거 네 강 되게 많거든요. 근데 여기 한 강을 더 넣어주는 건 무리예요. 그래서, 음, 칠오공 그냥 끝내고, 어, 칠오공, 아, 칠 파트 아직 하지 말고 칠오공 끝내고 이제 팔오공 들어갈 때 팔오공은 엘씨 한 강, 알씨 한 강씩 처음에는 가고요. 그래서 이때 칠 파트를 넣어주고요. 네. 그리고 나서 열흘이 지나 칠 파트가 끝나잖아요. 어, 그때부터는 뭐 엘씨, 알씨 두 강씩 들어가도 되죠. 네. 그래서 한 강, 한 강, 한 강에서 세 시간 듣는 걸로.
어, 여기 다섯 시간 수업 듣는 건 너무 많아요. 그렇게 하지 마세요. 다섯 시간 절대 듣지 마세요. 알겠죠? 음. 일단은 칠오공 엘씨알씨 끝내는 게 일 차 목표. 음. 그리고 시험 삼월 중순권까지 다 신청하시고요. 음, 네, 데일리 토익 잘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셨는데 제가 이제 조금 있다가 어, 그 데일리 토익 답안지 마킹하는 방법도 올릴 거예요. 그런 거 소소한 팁, 소소한 게 아니라 사실 학생들이 되게 많이 고민하고 되게 많이 질문하는 거예요. 그런 것들도 다 참고하셔서 연습하시고, 그 다음에 아, 일주일에 한 번씩 모의고사 보시는 거 아시죠? 제가 인스타그램에도 올렸는데 매주 일요일 아침 열 시. 응, 예, 이렇게 두 시간 딱 잡고 모의고사 시험 보고 답안지 마킹까지 하는 연습하셔야 돼요. 어, 그거를 하셔야 시간 관리 연습이 됩니다. 그거는 그렇게 리뷰에 크게 막 목숨 걸고 안 그러셔도 돼요. 그냥 문야, 문제를 두 시간 동안 그냥 이렇게 푸는 그 훈련 자체인 거예요. 네, 화이팅 하시고 또 질문 주세요. 바이바이.